큰 한숨을 쉬는 저희 스텝이 한 분이 계셨는데.
예, 저도 약간 못 들은 척했어요.
아니, 이거는 그러면 <laughs> 짝사랑 유경험, 짝사랑 해보신 분이 좀 얘기해 줘 보세요.
예.
제가 진짜 짝사랑 안 해봐서. 짝사랑 어떻게.
그래, 진아 나와서 얘기해봐.
진아야, 진아야, 일로 한번 와봐.
야, 이런 거 같이 해야 돼.
진아야, 진아야, 자, 이거 널 위해서 준비.
그래, 나와봐. 그래, 와봐, 진짜로.
진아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자, 이리 와봐.
와봐.
<laughs> 진아, 우리, 아, 이리 와봐.
와봐, 와봐. 와봐, 와봐.
저 여기 앉으세요.
앉아, 앉아, 앉아.
여기 가운데, 여보 좀 이렇게.
아니 가운데는 여기서 여기.
아, 여기 얼굴 크게 나온다?
아, 여기 앉아요, 앉아요. 게스트니까.
이쪽으로.
네.
여기가 좀 작게 나온다.
네.
이거 쓰시고요.
네.
우리 회사에 여기서 구애도 좀 하고, 이렇게 잡힌 김에. 저희 회사에 굉장한 멀티 플레이어를 담당하고 있는 A&R 겸 홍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윤진아 직원입니다. 근데 <laughs> 등장하자마자 슬퍼. 어떻게.
그래요.
사실은 여기에다가 사연 올려야 되거든요. 이 친구가 지금. 이 중에 한 명도 아니니? 아니 근데
너가 민지지? 자, 말씀하세요. 예.
이 짝사랑 경험자, 유경험자는 저도 알거든요.
어떻게 하는 게 맞습니까?
이 친구가 많이 짝사랑을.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?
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인데
이거 잠깐 눈물 쏟네.
제 경험상으로는 죄송합니다. 제 경험입니다. 해서 후회하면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친구로 지낼 수 있는데 안 하고 그냥 혼자 쿨한 척하고 넘어가면 한참 지나고 나서도 친구로 못 지내요.
진짜로?
네, 약간 네.
오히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반대네.
그래서 차라리 그 사람과 관계를 친구로라도 <laughs> 나중에라도 친구로 지내고 싶으면 차라리 해서 울고불고 치고받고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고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친구로 지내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해요.
그래. 그래서 얘가 지금.